이게 어떤 시스템이에요?
저희는 실, 아, 이거는 지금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제 굴삭기 체험을 하시는 거고요.
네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연구소라서요.
네네.
지금 뭐 원하시는 어, 그런 중소기업들에서 원하시는 뭐 기술이나 이런 거를 대신 저희가 연구해주고 같이 가- 연- 같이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있고 저기 같은 경우는 라이더라고 레이저를 이용해서
이 주 목적이 뭐죠? 이게, 이게 지금 초보들이 이런 거를 아, 실제로 타보지 못해가지고 먼저 연습을 해보고 실전에 타보는 게 좀 낫잖아요.
네. 네, 먼저 연습하시고, 네,
그죠?
네, 그쵸.
그래서 요런, 이게 어, 어플, 어플하고 요 기계를 지금 홍보하는 건지, 이, 이, 이 시스템, 이, 이것도 있어야지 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시뮬레이션을 이용해서, 아, 시뮬레이션. 네. 네, 그렇죠. 이거는 그냥 사서 하되 이 시스템은 직접 프로그래밍을 하신, 네, 네.
아, 지금 여기, 여기서는 이제 이 시스템을 아, 홍보하는 건가요? 아, 그러면 이 시스템은 뭐, 어떻게, 뭐 다운받는 거예요? 어떻게 뭐, 구글 플레이에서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 아니요. 그거는 각 건설 현장에 따라서 저희 박사님들이 직접 이렇게 구현을 하시는 거고요.
네네. 네네.
이거는 일부고 또 저희 기, 저희 쪽에는 박- 많은 박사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이런 연구도 하고 저런 뭐 쓰리디를 이용해서 레이더 기술을 이용해서 쓰리디 매핑을 한다던가 그런 연구.
네. 아, 지금 굴삭기 초보분들이 장비를 하루 한 시간 타는데 십오만 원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을 받아 학원에서요.
네. 어,
그래서 워낙에 그 시간당 십오만 원 받는다는 게 너무 비싸잖아요. 근데, 어, 이 어플이 있더라고요.
예,
약간씩 어플인데 어플은 조금 그 무료라고 하지만 좀 어려워요. 그런데 요런 거 가지고 이렇게 작업이 된다는 게 요 시스템이 그냥 일반 판매, 판매가 되나요?
네.
이, 이 시스템을.
지금 이게 판매용으로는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담당자분이 오늘 잠깐 아직 예, 자리를 비우셔가지고
네네. 어, 이 느낌이 뭐, 어우, 좋은데, 이거?
<laughs> 이 강도 조절은 앞으로 더 조절해야 된다고 들었습니다.
오,
이 박사님한테.
네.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네, 같이 해보시면은 네.
그러니까 카메라 들고 있어봐라. 아, 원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막 이렇게 비용적인 부분이 많이 드니까 연습에 네.
어,
이 기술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면 생기원에 신대영 박사님이라고 계시거든요.
네네.
그분께 연락하셔가지고 같이 연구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연습용으로 제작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걸 지금 장비를 하고 싶은 분들한테 요 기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네.
근데 거의 실전과 거의 비슷한데 느낌이 약간,
네. 네, 그렇게 구현을
어, 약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실전, 실전만큼 약간 비슷해, 느낌이.
네. 혹시 관심 있으시면 혹시 명함을 주시면 저희가 전달을 드려드리고요.
네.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네, 감사합니다.
느낌이 있어요, 느낌이. 이거 먹히겠는데요? 저희들한테 많이 물어보거든요, 이거를.
아, 그렇군요.
보시면 알겠지만 제 유튜버예요.
네, 네.
굴삭기 유튜버인데 지금 저한테 어디서 배울 데 없냐고 막 물어봐요. 근데 시간당 학원에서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받아요.
어,
그래서 요거를, 어, 이거 연습 되겠는데, 요거 먹히겠는데? 요건 시간당 한 일, 이만 원 받아도 되겠는데?
그럼 제가 명함을 전달 드리고, 네, 같이 이제 이거를 저희는 그 하는 게 중소기업한테 뭐 이렇게 연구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대신 연구를 해주고 그거를 기술 이전을 하던지 이런 식으로 하는 연구기관이거든요.
오야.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되게 다양한 박사님들이 계셔서 이렇게 시뮬레이션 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뭐 로봇 기술 연구하시는 분도 있으시니까 같이 협업해서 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 그 연락을 주시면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꼭 박사님께 전달을 해도록 알겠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이렇게 요런 시스템을 사고 요거만 딱 사게끔 이게 아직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그죠? 이걸 뭐 판매용으로 얼마다 이런 거 뭐 모르죠, 지금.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는 직접 판매를 하진 않고 기술 이전이라는 걸 통해서 이 업체에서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전을 하는 거죠.
어, 이게 주행. 어,
직접 이거를 막 판매하고 하는 기관은 아니라서요.
아, 그러면 거의 뭐 업체와 업체를 상대하는 그게,
연구하는 기관이라서. 네. 네, 그래서 아마 이거를 시스템을 구축하실 때 같이 연구하신 그런 업체가 있으실 거예요.
예,
그분들을 연결해 주신다든지 아마 그러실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상태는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요런 시스템을 만들고 요 조이스틱을 만들어서 딱 한 오십만 원, 백만 원 내놔도 잘 팔릴 것 같네요.
네, 네. 어,
게임, 말하자면 게임 어차피 닌텐도 이런 식이잖아요. 그죠?
<laughs> 그쵸.
그런 시스템으로 어차피 닌텐도도 뭐 한 이삼십만 원 가잖아요.
네, 네, 네.
게임 자체가 조이스틱 가고. 근데 요거는, 요거는 우리가 기술을 배우는 목적으로 백만 원 내놔도 잘 팔려, 이거는.
어,
왜? 학원에서는 열 시간 타면 백만 원이잖아. 근데 이건 평생 탈 수가 있잖아.
네. 그렇죠.
그래, 재밌네요.
<laughs>
어우, 대박. 실제로 만져보고 제 느낀 점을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레버감은 아, 예민해요. 예민한데 한 삼 더블 느낌? 아, 요즘 뭐 텐은 좀 부드럽고 약간 느린 느낌. 아, 육 더블은 평균, 삼 더블은 좀 빠르고 좀 어색한 느낌. 아, 그렇게 봤을 때 제 실질적으로 봤을 때 실전 굴삭기하고 팔, 구십 퍼센트 거의 비슷해요.
아, 지금 학원에서 거의 십만 원, 이십만 원대 하고 있잖아요. 아, 그런데 요 제품, 아, 지금, 아, 박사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그저께 이제 통화를 하면서 이제, 아, 주 목적이 뭐냐면 무조건 돈이잖아요. 돈이 좀 되냐 안 되냐 이 문제인데, 아, 박사님도 이렇게, 아, 이 시스템을 누군가 좀 누가 투자를 받아가지고 대량으로 뭐 생산된다면은 여러 방안이 있겠죠. 그런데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이건 국가에서 어느 정도 이걸 사가지고 국가에서, 아, 한국 폴리테대학, 아, 옛날로 얘기하면 직업훈련소라든가 학원이라든가, 이거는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무조건 먹혀요. 전에 있던, 아, 시스템은 전에 좀 게임 비슷하게 나온 게 있잖아요. 그건 너무 이렇게 느낌 없잖아요. 느낌 없는데 이건 느낌 실전 느낌하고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아, 국가 차원에서 약간 투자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반 개인이 해가지고 이거 돈을 벌 수도 있겠죠. 아, 그런데 초기는 국가에서 좀 투자를 해가지고 이거를, 아, 직업훈련, 전국에 있는 직업훈련에 다 보내고 전국에 있는 학원에 싹 보낸다면은 지금 학원비가 너무 비싸잖아요. 시간당 만지는데 초보분들은 이 감각을 좀 어느 정도 익힌 다음에 굴삭기 올라가는 게 좋아요. 그런데 그 감각을 익히려면은 적어도 한 백 시간, 오십 시간에서 백 시간을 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오십 시간에서 백 시간 타는데, 아, 시간당 십만 원 했을 때 얼마 될 거다? 오백, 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요 시스템을 한 오십 시간만 타면은, 그리고 실전에 가서 직접 굴삭기를 탄다면 대박이지 않을까. 요런 시스템을, 아, 제가 진짜 돈이 있다면 이거를, 아, 아무튼간에, 아, 박사님도 얘기하더라고요. 이거를 개발해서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어놨지만 대량으로 만들어서, 아, 판매도 가능하고, 박사님 얘기로는 이제 이거를 판매보다는, 아, 임대, 그냥 뭐 한 달 임대, 일 년 임대 이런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워낙에 조금 비싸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금액을 얘기 안 해요. 아, 그래도 금액을 얘기해라. 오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뭐 그래도 비슷한 가격이 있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절대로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보는 입장에서 한 백에서 이백 정도 그 사이면은 이건 무난히 무조건 먹힌다고 봐요. 지금 알다시피 학원에서 십만 원이면은 열 시간 타면 백만 원이에요. 이거는 평생 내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퇴근했을 때, 아, 평상시 집에, 집에서 퇴근했을 때 한두 시간씩, 아, 우리가 매일 열 시간, 스무 시간 탄다고 늘어나는 게 아니거든요. 기술이. 아, 하루에 한두 시간씩 이렇게 탔을 때 감각이라는 게, 우리가 자전거 처음 탔을 때, 젓가락질 처음 했을 때 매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젓가락질 잘하잖아요. 그런 시스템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장난처럼 게임처럼, 아, 요걸, 아, 이렇게 운전하시다가, 아, 실전에 가서 가끔 학원이라든가 주변에 장비 실전에 올라간다면 확실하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아, 아직은 모르겠어요. 제가 물어봤죠. 언제쯤 이게 시판될 것 같냐고 물어보니까, 아, 투자에 따라서 뭐 내년쯤에 나온다고 하는데, 투자가 뭐 빨리 되면은 뭐 내년 상반기도 뭐 어차피 대량 물량 무조건 돈 아닌가요? 돈만 딱 집어넣으면은 그냥 뭐 대량 생산하겠죠. 그런데 아무래도 내년쯤에 나온다고 얘기하는데 뭐 정확하게 그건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만약에 나오게 되면 저한테 먼저 연락을 달라고 했으니까 아무튼 공지하겠죠.
아무튼 아 이거는 진짜 정부 입장에서 지금 건설 계통에 다 노, 노후화돼 가지고 다들 젊은 친구들 없어요. 왜? 진입 방법이 너무 어려워요. 예전에는 그냥 몽키에 머리 맞으면서 대안이 없었거든요. 뭐 딴 거 할 게 없었잖아요. 그냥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오 년이고 그냥 아 그냥 무조건 그냥 맞으면서 배우고 힘들게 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 젊은 친구들 그렇게 아 힘들게 일, 이 년 걸려가지고 장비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냥 따뜻한 방에서 이거 게임처럼 놀, 놀며 놀며 하다가 이 게임에서 그냥 일 등을 했는데 나중에 그냥 장비가 자연스럽게 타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시스템 빨리빨리 대통령님, 아, 이런 시스템 좀 마- 빨리빨리 만들어가지고 전국에 아, 진짜 쓸데없는 데 예산 쓰지 마시고 이런 좀, 좀 만드셔가지고 이거 좀 전국의 젊은 친구들한테 다 학교고 아, 다 푼다면은 학교에서 자연스럽게 그냥 열 시간, 아, 백 시간, 천 시간 타다 보면 실전 나왔을 때 아, 충분히 먹힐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대통령님, 아, 자본가들, 아, 그런 거 있어요. 아무튼, 아, 굴루사님, 아, 좀, 좀, 능력 있는 분들이 이걸 좀 빨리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본 입장에서 제가 이걸, 아, 제가 좀 돈이 있다면 제가 대량 생산해가지고 제가 팔고 싶네요. 이건 무조건 돈도 될 거고요. 아, 이거는 지금 현실적으로 제가 아, 삼십 년 동안 이 세, 이 세계에 살면서 느낀 점, 젊은 친구들은 아, 어렵게는 안 해요. 이런 시스템을 빨리 만들어서 보급된다면은 아, 조금이나마 더 젊은 친구들이 빨리 들어올 거라고 좀 생각이 되네요. 이건 제가 보는 굴삭기뿐이 아니라 모든 크레인이라든가 펌프카라든가 모든 기능에 아, 적용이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뭐 덤프도 가능하고 뭐 다 가능할 거라고 좀 생각이 돼요. 아, 실질적으로 아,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세한 내용은 아무튼 아, 좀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지금 업체에서도 이걸 보고 있을 거예요. 업체 관계자님들도 아, 댓글에 대해서 좀 답변 좀 해주시고요. 아, 나오는 대로 빨리 좀 빨리 좀 보고 싶네요. 자, 궁금한 있으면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올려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